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 말을 처음 쓴 사람이 니체라는 설도 있지만 진짜로 공감 가는 말이죠. 이 말의 의미는 한마디로 중요한 문제나 숨겨진 함정은 사소하고 대수롭지 않게 보이는 작은 부분에 도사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겉으로 보기엔 완벽하고 그럴듯해 보여도 막상 파고 들어가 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점이나 골치 아픈 변수들이 전부 이 디테일에 숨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계획을 세우거나 일을 진행할 때 작은 부분까지 꼼꼼하게 신경 써야 한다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 사업 계획, 거창한 아이디어는 좋지만 실제 실행 단계의 작은 허점이나 규정 하나 때문에 엎어질 수 있잖아요. 계약서, 언뜻 보면 문제 없는데 깨알 같은 조항 하나 때문에 나중에 크게 발목 잡힐 수도 있고요. 인간관계, 사소한 오해나 배려 부족이 쌓여서 관계를 망치기도 하고요. 결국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은 크게 볼 땐 놓치기 쉬운 작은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보면 돼요. 대충 보면 괜찮은데 까보니 헬파티가 열린다는 거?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런데 업무 관계가 아닌 인간관계라면 더 심각하겠지요? 예를 들어 상대방만 알아챌 수 있는 미묘한 비꼼이나 냉소를 섞어 넣기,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상대의 약점이나 아픈 기억을 슬쩍 건드리기, 겉으로는 칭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비꼬는 이중적인 말하기, 특정 사람만 소외되게 만드는 미묘한 배제 전략 사용하기 등등. 이런 행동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피해자만 그 의도를 알아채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피해자가 "저 사람이 나를 괴롭혀요라고 말해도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는 반응만 돌아오죠. 이걸 가스라이팅이라고도 하는데 진짜 정신적 고문 수준입니다. 숨겨진 디테일로 계속 괴롭힘 당하는 관계를 지속해야 하냐 마냐? 이거 정말 고통스러운 딜레마죠. 다른 사람들은 다 웃는데 나만 못 웃는 그 미묘한 고통이 계속된다면 말이에요. 제 솔직한 의견은 그런 관계는 장기적으로는 안 이어가는 게 본인을 위해서 좋아요. 왜냐고요? 이런 관계는 진짜 영혼을 갉아먹는 독성 관계, toxic relationship 그 자체예요. 단순히 안 맞는 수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상처를 주고받는 쪽이 훨씬 크게 상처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1. 정신건강 파괴범, 가장 중요해요.
계속해서 알 수 없는 공격, 남들은 모르지만 나만 아는 그 디테일을 당하면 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세상에 대한 신뢰도 무너지기 시작해요. 나중에는 내가 정말 이상한 건가? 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정말 위험한 심리 상태거든요. 2. 끝없는 가스라이팅의 굴레. 다른 사람은 다 웃는데 나는 못 웃는 상황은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어요. 가해자는 내가 뭘 어쨌다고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니야? 라고 발뺌하다가 피해자는 계속 혼란스럽고 죄책감마저 느끼게 되죠. 3. 에너지 소모 최고치. 계속해서 상대의 미묘한 악마 같은 디테일을 파악하고 방어하고 그걸로 인해 생기는 불쾌감을 참아내느라 엄청난 에너지를 쏟게 돼요. 이 에너지를 나 자신을 위해 써야 하는데 엉뚱한데 다 쓰고 있는 거죠. 4. 발전 불가. 이런 관계에서는 건강한 소통이나 상호 발전이 거의 불가능해요. 한쪽은 계속 디테일로 공격하고 한쪽은 계속 방어하니 더 나은 미래를 함께 그릴 수가 없어요. 5. 주변 시선과의 불화. 주변 사람들은 상황을 모르니 왜 저 사람 싫어해? 사이 안 좋네 정도로 치부할 수 있어요. 나만 괴롭고 힘든데 주변에서는 날 이해 못 해주니 더 외로워지고 힘들죠. 물론 그 관계가 끊기면 다른 의미의 상실감이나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친구 관계일 수도 있고 동료 관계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내 마음이 편안한 게 최고예요. 만약 당장 관계를 끊기 어렵다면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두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만나는 빈도를 줄이거나 대화를 최소화하거나 그 사람의 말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의식적으로 차단하려는 노력. 그리고 주변에 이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진짜 내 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이 부정적으로 작용할 때, 특히 사람의 마음을 갉아먹을 때는 그 악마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 게 최우선이에요. 성경책 잠언에도 이런 교묘한 악에 대해 경고하는 구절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잠언 12장 6절에 보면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상대방을 해치려는 숨겨진 의도를 가진 말에 대해 경고하고 있어요. 또한 잠언 24장 1절과 2절에서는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라고 말하며 겉으로는 형통해 보이는 악인들의 실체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28장에서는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라고 말하는데, 이는 악인의 양심의 불안과 가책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디테일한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도 결국 양심의 가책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